좋아요, 좋아요 꾹! 구독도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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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눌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벅스봇 이그니션 배틀 플레이를 한번 뜯어볼 거예요.
야.
그러면 어, 안에 카로스, 카로, 카로스랑 붙어 있다고 했는데 어떤, 어, 과연 어떤 것도 나올까요? 카로스랑 붙어 두 개 다 나오겠죠. 그러면 한번 뜯어볼까요? 네! 뜯어보자. 응, 뜯어보자. 이게 이거. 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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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 음, 과연 이거? 뭐지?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야.
야.
우와, 이런 우와, 안녕하게 봐봐. 근데 그런 거 안 해줘.
아니야.
어.
그냥 뭐지 이게? 뭐지?
누나 이거.
애기야 이거 봐봐. 몰라 이게.
어, 누나, 근데 뭐?
뭐지 이게? 어, 벅스봇 배틀 플레이다! 우와, 세워놓고 먼저 여기 있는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 거예요. 애기야 조금만 기다려봐.
아빠 스티커는 제가 알아서 붙일게요.
아, 그러면
어, 어디 봐봐. 어디 가야 이쪽 활동. 누나는 카로스로 할래. 나 붙여. 붙여. 아, 아빠 그런 거예요? 그냥 누나 붙이세요. 똑같. 뭐야? 응. 나 붙여. 아, 붙였다. 아빠 뭘 했어요 이제? 몰라? 의미야? 아, 이거 아니 안 좋아.
그만 찍어.
응, 나 봐봐. 내가 먼저 봤어. 박 벅스봇 이그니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응.
다 한 거는 현재 다 한 거는 보여줘.
십이, 십이.
진짜야?
짜잔.
예.
이거 보세요.
이제 끝.
벅스봇 배틀 플레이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엄마 아빠들이 여기에다가 카로스랑 부타를 만들어줄 거예요.
응, 맞아.
그럼 어디 한번 보기 해볼, 보기만 해볼까요?
네.
오, 아주 잘 만들고 있네요, 아빠. 응, 아빠 저 지금 설명서 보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벅스봇 이그니션.
아빠 정말 주지?
오, 카로스 멋있다. 부타 멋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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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그리고
음, 카로스 이리 와, 애기야.
자, 이리 와.
못하다, 못하, 못하. 이거는, 이건 칩이야. 이거 칩 아니야, 아빠? 야, 못하 멋있다. 엄마 빨리 빨리 해줘. 오케이. 이게 네 거야.
야!
오, 아니야, 거꾸로 꼈어, 여기. 애기야, 너 좋겠다. 이렇게 카로스를 만들어주다니 진짜 대단하군. 와, 카로스다! 카로스 이리 와.
누나 이거 줄래?
카로스. 카로스 엄청 멋있죠? 왠지 장수풍뎅이족이에요.
누나, 누나 이제 시작할까?
이 새끼가 강해지는 뿔을 달면 최강 뿔전사 벅스봇 탄생.
누나, 누나, 누나 이제 시작할까?
잠깐만 기다려봐.
안 돼. 탁!
One, go!
안 돼.
잘하죠? 봐봐요. 뿔이 흔들려요. 카로스 멋있다.
누나 나 이거, 누나 이제 시작.
여기에서 이기면은 모두들 보세요. 여기에서 이기면은 이기면은 우리가 가져있는 칩을 저 녀석한테 뺏길 수 있으니 잘 이겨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긴 사람은 아까 사람이 가져있던 칩 코일을 뺏어갈 수가 있어요.
아니야, 안 될 거야.
뺏어갈 수 있어. 아까 벅스봇에도 나왔, 벅스봇 이그니션 티비에서
딱!
이게 이거, 이게 이번, 이게 이거, 이거 떼고 올려놔. 여기다가 이렇게. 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 Three, one, three, one. 이게 빨리 해. 이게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는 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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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누나 이제 줘.
알겠지, 애기? 그러면 얘가 움직여.
엄마 움직여. 맞다.
이리 와, 카오스! 손! 손! 그렇지. 카로스 잘한다. 내가 손!
할지. 맞다.
손! 이렇게 했더니 손 이렇게 뿔로 소리를 했어.
Round one. Fight!
이제부터 벅스봇 배틀을 할 거예요.
이거 해!
네?
아!
우리 같아요, 아빠. 에이.
아!
내가 이겼다. 네, 네.
내가 비집혔다니 카로스 너 이거 무시한 거 아니야? 애기야 하자.
배틀 해봐요.
자!
아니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고 이렇게 해서 밀어야 돼. 아빠 여기 잡아. 나처럼 이렇게 잡아. 그 다음에 밀어. 쓰리, 투, 원, 해, 애기!
와.
우와!
이겼다!
아, 진짜 탈퇴.
이겼다! 이겼다! 오늘은 애기랑 여기 배, 벅스봇 배틀을 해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함께 만나요. 안녕! 그리고 좋아요, 좋아요 꾹, 구독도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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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다 눌러주세요. 핸드폰에 있는 거, 컴퓨터에 있는 거 다 눌러주세요. 안녕! 아! 야!